이런 분들도 있어요. 콜택시를 불렀다는 거죠. 근데 콜택시를 불렀는데 콜비 안 받는 조건으로 왔는데 콜비를 또 천 원인가요?
네.
아, 네.
그거 추가해서 받더라 이런 얘기거든요. 예.
네.
아.
그런 경우도 사례가 좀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외에도 그 승객 입장에서는 왜 가까운 거리를 멀리 돌아가냐,
예, 예. 아, 그렇지.
아.
아.
예, 이런 문제로 이제 이의를 제기하면서 정말 그 나중엔 참담한 사고까지 발생하게 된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예, 예. 음, 음.
아, 참담 어떤 사고가?
어, 저거 나오네요.
네.
예.
네, 어, 예. 그 삼십 대 남성 에이씨가 술을 좀 마셔서
음. 예.
네.
집이 인천이었는데요.
네네.
택시를 타고 귀가를 하려고 새벽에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얼마 뒤에 택시가 잡혔고 결국 이 에이씨는 술에 취한 상태로 택시를 타고 집인 인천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예. 교대, 교대 쪽에서 타고 인천까지 간다?
아, 먼 거리죠.
어, 제법 나왔을 텐데요, 택시비가.
예. 그렇죠.
예.
굉장히 먼 거리였어요.
음.
그래서 택시비가 이제 인천 집에 도착을 했고 택시비가 사만 육천 원이 나왔는데
음. 어.
음.
이 승객은 어우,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
예.
음.
돌아서 온 게 아니냐라고 이제 격분을 해서
예.
아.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어허.
네.
야, 이 또 술 취한 분들은 또 격분해갖고 바로 싸우잖아요. 그래서 싸워서 무슨 좀 사고가 났나요?
어.
예, 이 사람이 정말 격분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말로 따지는 데에만 그치지 않고 결국에는 택시에서
네.
예.
내렸어요.
예.
아.
내린 상태에서 택시기사를 폭행을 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결국에는 택시기사를 밀쳐서 넘어졌는데 그 넘어진 상태에서도 폭행을 더했습니다.
예. 하.
아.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 택시기사는 숨을 거두고 말았고요.
어머, 네.
네, 결국에는 택시기사를
음.
아.
숨지게 한 이 승객 에이씨는 폭행치사 혐의로 입건이 되었습니다.
아.
아니, 최근에 그 뉴스에서 봤잖아요. 동전 택시인가요?
네네.
아.
아.
그 젊은 사람이 그 진짜 아버지, 할아버지 뻘 되는 그 택시 기사분한테 내려가, 지금 화면 나오네요.
네. 네.
네.
동전을 막 던지는 거예요.
아.
예? 근데 진짜 폭언하고 막 이러고. 그리고 얼마 후에 택시 기사분이 쓰러지는데 심근경색으로.
네. 어, 저렇게
와.
예, 저렇게.
동전을 던졌어요. 아, 정말 너무하죠. 네.
야, 진짜 나쁜 사람이네.
예? 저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욕까지 했대요.
아.
아유,
폭언까지 하고.
그 이후에 바로 택시기사가 자리에 주저앉으면서 쓰러지는 장면까지도 네, 볼 수 있었어요.
예. 예. 저 가가지고 저 계속 그런 건데 쓰러졌죠.
네, 지금.
그 심근경색으로
아이고.
아, 아이고.
사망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최근에 굉장히 그 이슈가 됐던 사건인데요.
예. 예.
이
네.
아유, 아유, 아유.
사건의 가해자는 폭행 치사 혐의로 긴급 체포가 되었다가
네. 음.
네.
검찰에는 폭행 혐의로 이제 송치가 되었는데요.
음.
결과적으로는 실제로 어떤 신체적인 접촉이 있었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그
네.
어.
사망과는 직접적 연관이 없다라는 결론이 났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결과를 듣고 숨진 택시기사의 며느리가 엄벌에 처해달라, 너무 억울하다
음.
네네.
이러면서 국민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렸고요.
음. 아, 그랬구나.
그렇죠.
이제 국민적으로 이슈가 되면서 공분을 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야, 정말 이게 있어서는 안 된 일인데요. 이게 그러면 택시기사분들에게 폭언을 하거나 폭력을 가했을 때 어떤 처벌이 주로 이어, 이어집니까?
예, 택시기사분들에게 이제 폭언이나 폭행을 가했을 때는 일반적인 경우와는 다르게 더 가중처벌이 되는데요.
네.
운전 중 그 운전자에 대한 폭행 또는 협박으로 인해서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이 됩니다.
음.
예,
아.
음.
왜냐하면 운전 중에는 그 자의 그 차량도 위험할 수가 있고 또 다른 차량에도 위험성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음. 특히 택시나 버스 같은 경우에는 운행 중이 아니라 그 승하차를 위해 정차하는 동에도, 동안에도 이런 폭행이나 협박이 있으면 이렇게 가중처벌되게 됩니다.
아, 이건 정말 저 차를 타보거나 뭐 이렇게 운전하는 분들 보면요, 뭐 화가 나 있어.
아. 네.
그러니까 어디 분풀이 할 때는 막 찾는 사람처럼 막 이러고 다니는데요.
맞아요.
절대 이런 일 있어서는 안 되죠.
네, 사실 대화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 오수진 변호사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음.
예, 그렇습니다. 대화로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네.
음.
만일 불편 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그 민원 접수를 통해서 부당한 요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신고하고 환불받을 수 있는 그런 절차를 통하셔서 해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아, 그러면 원래 그 요금보다 좀 많이 냈다 그러면 그걸 돌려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환불에 대해서도 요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서울, 뭐, 서울 지역의 개인 택시인 경우에는 그 주간 영업 시간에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리고 법인 택시의 경우에는 법인 회사에 연락을 하시면 되고요.
음. 네.
이렇게 법인이든 개인이든 만일 영업 시간이 아닌 경우에는 서울 다산 민원 콜센터 일이공 번으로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미터기가 다 교체가 되고 이러면은 이런 분쟁이 좀 줄어들겠다 이런 생각도 들지만은 사실은 그동안 좀 이렇게 소비자 입장에서 불편했던 것들이 있었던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이런 점을 좀 보완해 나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오늘 택시 요금 인상 때문에 이런저런 얘기를 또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